이천삼 년 이월에 있었던 일이다. 그날도 아침 출근을 하기 위해 지하철역으로 갔다. 송현역에서 신천역 방면으로 지하철을 타려고 서 있었는데 내 옆에 있던 할머니가 한참 동안 혼자 중얼거리면서 앞만 바라보며 서 있었다. 잠시 후 열차가 와서 타려고 안을 보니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었다. 어렵게 그 안을 비집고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갔고 뒤이어 할머니도 나를 따라 내 뒤로 탔다. 할머니와 나는 서로의 숨소리가 들릴 정도로 상당히 밀집되어 서 있었다. 그때까지만 해도 모든 것은 그저 평소 지나쳐왔던 평범한 아침 출근길의 지하철 풍경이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어났다. 반월당역을 지났을 때였을까? 갑자기 여기서 빠져나가야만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잠시 중앙로역에서 내리려고 하는데 내 뒤에서 할머니가 갑자기 나를 잡고는 내리면 안 돼 라고 하면서 무서운 표정으로 말하는 것이었다. 순간 그 표정을 보고 잠시 멈칫하는 순간 열차의 문이 닫혀서 그 역에서 내리지 못했고 어쩔 수 없이 다음 역인 대구역까지 가게 되었다. 그래서 역에 도착하여 내렸는데 할머니도 내렸다. 평소 나름 깡이 좋았던 난 할머니에게 다가가 물었다. 왜 아까 내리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자 할머니가 나를 보며 다음 열차를 절대 타지 말라고 하시면서 나가셨다. 그런데 이번에는 아까와 다르게 간절함이 느껴졌다. 하지만 다음 열차를 타지 못하면 지각을 할 것 같아서 좀 기다리고 있다가 할머니가 열차를 타지 말라는 말이 계속 걸려서 그냥 밖으로 나와 택시를 타고 회사로 갔다. 평소보다 십 분 정도를 늦게 도착했지만 이상하게도 출근한 사람이 별로 없었고 내부에서는 여기저기 전화벨이 울리면서 동료들의 출근 여부를 묻는 전화가 쇄도했다. 잠시 후 동생에게서 전화가 왔고 내 목소리를 듣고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방금 전에 역에서 큰 화재가 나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는 뉴스가 나왔다고 했다. 그 말에 바로 라디오를 켜서 뉴스를 듣다가 그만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다. 뉴스에서 아홉 시 오십 분경 대구 중앙로역의 안심행 열차라고 했다. 그때 내가 내리려고 했던 역이었고 다시 타려고 했던 그 열차였다. 그 할머니가 나를 잡지 않았다면 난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다.